승리만이 전부다! 그때 주체할 수 없는 흥분. 주다이, 너는 나와 싸울 의무가 있다.
전력을 다하겠어. 나하고 너 둘 중 하나가 사라질 때까지.
듀얼!
내 차례다. 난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 발동! 해서 장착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친다.
내 승리의 희생양이 드로우! 해서 석궁 마법 발동! 해서 석궁 마법 발동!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마법 발동! 이게 어둠의 사이버류다! 이게 어둠의 사이버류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노바! 몬스터 효과 발동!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사이버 드래곤 노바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배틀이다! 사이버 드래곤 공격! 에볼루션 바스트! 날려버려라! 몬스터로 공격!
아직이다!
순순히 받아라! 직접 공격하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배틀! 날려버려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사이버 드래곤 노바 효과 발동!
난 절대 인정 못해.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던.
승리만이 전부다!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보여주지.
난 듀얼 챔피언이 될 몸이야. 이런 데서 질 수는 없다고.
가자, 유마!
듀얼!
듀얼!
가자! 내 턴이다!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 발동! 해소! 필드 마법 발동! 해소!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유마!
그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Turn end!
자, 어떻게 나올 건가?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몬스터 효과 발동! 놓치지 않겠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유마!
나도 알아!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순간!
장착 마법 발동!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승리만이 전부다! 승리만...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노바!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엎어놓겠다. 배틀! 사이버 드래곤 공격! 에볼루션 버스트! 해치워! 몬스터로 공격한다!
이 순간!
필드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나의 턴!
내 턴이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산산조각 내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석궁 마법 발동!
가라, 유마!
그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산산조각 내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카드를 세트!
그걸로 된 거야.
전력 승부다! 아자! Turn end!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다. 배틀이다. 사이버 드래곤 노바로 공격!
이 순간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사이버 드래곤 노바 효과 발동! <laughs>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사이버 엔드 드래곤 공격! 이터널 에볼루션 버스트!
야하! 아, 믿을 수 없어.
내 차례는 끝이야.
아직 우리 라이프가 다 없어진 건 아니야. 일어나, 유마!
당연하지. 내 차례다. 드로우! 똑똑히 보여주마. 나와!
나의 힘을!
카드를 세트!
그걸로 된 거야.
꼼짝도 할 수 없었어. 이래서 듀얼 챔피언이 될 수 있겠냐고!
이게 어둠의 사이버류다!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보여주지.
우릴 쓰러뜨리지 못하면
길은 없다. 그럼 덤벼라.
듀얼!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거다. 내가 할 차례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바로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엎어놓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우리의 팀워크는
무적! 해석!
마법 카드 발동!
어설프기 짝이 없군. 함정 발동!
패서! 장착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마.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이게 나의 듀얼이다! 승리만이 전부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노바! 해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봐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사이버 드래곤 노바 효과 발동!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마법카드 발동! 사이버 리페어 플랜티! 카드를 엎어놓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곧바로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으아! <laughs> 배틀! 자,
공격! 장착 마법 발동!
어설프기 짝이 없군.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잡았다!
몬스터로 공격!
사이버 드래곤 노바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마.
<laughs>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나를 믿어라. 궁극의 융합 카드. 마법 카드 파워본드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 발동! 마법카드 발동! 사이버 리페어 플랜티! 배틀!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으로 공격!
이 녀석이!
날려버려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우리의 콤비 플레이가 깨질 줄이야.
이 녀석!
악마가 되고 나면 다른 세상이 보이지. 해자인 네 녀석은 이해 못할 거다.